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또 12월 31일이긴 하지만은 역시나 뭐 축구가 있다. 뭐 새해도 축구를 보면서 맞이하겠네요. 오늘 경기들이 물론 맨유 경기는 일찍 하는데 맨유 경기는 오후에 뭐 분석 다 했다. 분석했기 때문에 따로 뭐 해드릴 건 없고, 그리고 지금 뭐 축구는 멜버른 오버가 오늘 뭐 그래도 좋아 보였는데 방송 킬 때 딱 골 들어가면서 오버 덮고, 그다음에 센트메리도 뭐 이겨주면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뭐 이거 대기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국내랑 이제 해외 축구 두 개 다 있었죠. 근데 국내는 뭐 싹 다 맞았어요. 국내는 뭐 영상은 뭐 이제 안 올려드리고 있는데 축구 시즌이 되니까 축구 영상만 올리면 될 것 같고, 뭐 국내가 궁금하면은 생방송 오시면 보실 수 있어요. 아니면은 바쁘다 그러면은 멤버십 그 얼마고 3,990원인가 하루에 거의 100원꼴 그거 보시면은 이제 표에 뭐 분석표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어제는 국내에 뭐 싹 다 잘 맞았고 언어보 승패 다 맞았고, 축구가 좀 아쉽네. 축구가 뭐 주력 4연승 갈 수 있었는데 어제 마요르카 언더랑 프레미어 존나 고민하다가 마요르카 경기가 또 특이점도 있고 3연단은 없었는데 어제 3연대 당했네요. 그게 좀 아쉽다. 그래도 뭐 부주력 들어왔고, 야 살짝 아쉽긴 한데 아무튼 뭐 그래도 뭐 이득이었으니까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이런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이제 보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올해 이제 마무리 축구로 또 잘 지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맹구 경기, 오늘은 킹유 항유가 되겠지. 킹유 항유도 잘 이겨주면은 좋겠다. 센트마리 패널이라고요? 그렇구만. 마엔 할라나? <laughs> 이소희님도 감사드리고, 아무튼 뭐 센트메리도 이겨줬으면 좋겠네요.
이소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갑시다. 첫 번째 경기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중계 금지입니다. 분석 중에는 중계하시면은 바로 강퇴가 아니고 블랙입니다. 블랙. 자꾸 거기에 신경 쓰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본머스 대 크페. 일단은 뭐 결장자는 거의 똑같아요. 뭐 퇴장당한 애들 빼고는 똑같죠. 뭐 경기가 뭐 일주일 쉬고 한 것도 아니고 지금 박싱데이기 때문에 며칠 쉬고 바로 하는 부분 똑같다. 뭐 본머스도 오늘 뭐 그대로 타베르니에 주전 미드 미정이고, 똑같이 프레데릭스도 미정이고, 뭐 네토키퍼 결장.
그 다음에 크펠은 미첼, 톰킨슨이 퇴장으로 오늘 못 나오죠. 지난 경기에 이제 크펠 이 두 인간이 퇴장당하고 나서 경기가 그냥 싹 밀리면서 져버렸죠. 크펠이 지금 좀 올라가야 되는데 그것도 홈에서 오늘 또 원정이기도 하고, 아무튼 직전 풀럼전 골 먹히고 바로 풀백인 미첼이 퇴장당하고 그 다음에 센터백인 톰킨슨이 퇴장을 당했다. 두 명 퇴장당하면 솔직히 이기기 힘들지. 슈퍼 강팀도 아니기도 하고.
KC4241님 구독 7개월 감사합니다.
그리고 본머스도 마찬가지. 최근에 경기에서 그렇게 성과를 좀 잘 못 내고 있다. 물론 붙은 팀이 요새 상승세인 뉴캐슬 컵 경기도 있었고, 그리고 나름 강팀인 첼시 상대로도 원정에서 졌고, 오늘은 그래도 또 홈으로 돌아오는 스케줄 아닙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긍정적인 요소를 가질 수 있고, 반대로 크펠은 홈에서는 그래도 좀 찍고 믿을만한데 원정에서의 승률 자체는 올 시즌 웨스트햄전 빼고는 이긴 적이 없죠. 그만큼 불안한 친구들, 지난 경기에서 퇴장 안 당하고 뭔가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요 경기는 크펠이 본머스보다 지금 더 잘한다는 부분도 없고, 본머스도 연패를 타고 있지만은 그래도 홈에서 나은 부분도 보여주고 전혀 밀릴 부분 없다. 결정적인 상태도 본머스가 좀 더 낫지 않나. 거기다가 역배니까 또 안진마 사이드도 볼 수 있는 프렌 찍을 수 있다. 본머스 프렌승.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언더 보겠습니다. 본머스도 지금 골에 대한 부분이 영 시원찮기도 하고, 그 다음에 크펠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원정에서 지는 부분은 득점력이 좀 많이 빈곤한 상태에다가 수비력은 솔직히 딸린다는 생각 안 듭니다.
니콜라게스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득점 사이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두 번째는 이제 풀럼 대 사셈. 요 경기. 자, 요 경기도 똑같이 해요. 풀럼은 이제 지난 경기에 미트로비치가 나올까 안 나올까 했는데 나왔죠. 윙어인 케바노 결장하고, 사셈은 그대로 라비아에다가 월컷 정도 미정인데 딱히 의미 없습니다. 둘 다 그대로 안 나왔던 친구들이기도 하고. 일단은 풀럼이 지난 경기 크펠을 이제 3대 0으로 잡게 했는데, 그거는 첫 골은 그러다 치지만 뒤에 퇴장이 두 명이나 당했기 때문에 좀 잘 나왔다는 부분, 그렇게 확고하게 믿을 수 있는 친구들이 아니기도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풀럼이 수비력이 좋은 팀은 아니죠. 실점이 좀 많고 치고받고 하는 부분, 지난 경기 클린 시트 했다 오늘 경기 클린 시트 하는 보장을 생각한다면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오늘 무조건 골을 좀 먹히지 않을까. 상대도 사셈 감독이 바뀌긴 했는데 솔직히 바뀌고 나서 또 상승세의 팀들, 상위권 팀들, 뉴캐슬, 리버풀, 브라이턴을 좀 만나가지고 고전을 했다. 풀럼도 솔직히 지금 말한 그런 팀들보다는 더 영향가가 좀 없다라는 부분, 그럼에 있어서 사셈도 충분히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얘네도 마찬가지 원정의 성적이 매우 좋지 않은 부분, 또 크기도 했고, 아직까지 그 감독이 바뀌고 나서의 색깔은 좀 완벽하게 입히지는 않은 것 같다. 그 컵 경기에서 이제 공식이죠. 감독이 새로 부임하고 나서 한 5경기 안에 보통 승리를 가져간다. 잡아가긴 했는데 그것도 컵 경기 링컨시티인가 뭐시인가 걔네랑 해서 그렇지 여전히 좀 부족한 부분, 앞선이 그렇다고 해서 풀럼보다 확고하게 스트라이커, 골 넣을 수 있는 스트라이커가 있는 것도 아니고 끼케야 아담스 정도, 그리고 얘 워드 프라우스도 예전만큼의 킥력이 조금 안 나오는 부분, 떨어지는 부분도 보여주고 있고, 여러 가지로 좀 유리한 쪽은 풀럼인 것 같다.
최강다트님 애드벌룬 2개 감사합니다.
저 경기는 풀럼 승 볼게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오늘 경기는 사셈도 넣을 것 같고 풀럼도 넣을 것 같습니다. 둘 다 수비력이 시원치 않은 팀이기 때문에 치고 맞고 난타전 스타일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이 세 번째, 사셈 감독이랑 선수들 기싸움 중이라고요. <laughs> 감독이 부임한 지 얼마 됐다고 또 기싸움 하냐. 그 휘틀 잘리고 나서 반항하나. 아무튼 그렇다, 그런 것도 있다네요. 그건 저는 모르고 있었지만. 다음이 이제 세 번째, 맨시티 대 에버턴. 디아스, 알바레스 결장. 에버턴은 미나 정도 미정인데, 이 경기 솔직히 딱 봤을 때 맨시티가 2마인을 줄 줄 알았어요. 2마인. 해외 쪽 해외 쪽에 이제 배당을 좀 봐도 2마인을 주지 않을까 했는데 1마인을 줬네. 그래서 뭔가 좀 찝찝하긴 한데 의미 있나? <laughs> 의미 있나? 1마인 줬으면은 이게 새해 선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꺼져라 하면서 한 골만 넣고 이긴다는 그런 볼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많이 차이가 나요. 이거는 길게 설명할 게 없잖아요. 맨시티가 물론 맨시티가 에버턴보다 일정이 안 좋긴 합니다. 29일날 경기하고 얘네는 이제 27일날 경기를 했기 때문에. 근데 다음 경기 생각하면은 에버턴, 브라이턴이랑 이제 4일날 경기하고 맨시티는 이제 좀 강력한 첼시랑 6일날 경기가 있다. 그런 거 생각하면 오늘 경기 하고 뒤에 더 푹 쉬고 이제 준비를 하는 부분 있고, 물론 이제 이런 박싱데이 때는 선수들을 좀 로테 돌려주긴 해요. 근데 맨시티도 간간히 돌려줄 수는 있긴 하겠죠. 근데 그래도 백업적인 부분이 에버턴보다 꿀릴 부분 없고, 홀란드는 아마 오늘 계속 나올 거예요. 왜? 월드컵 안 뛰었잖아. <laughs> 휴가 갔다 오고 했으니까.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도 결국에는 홀란드가 또 멀티 득점하면서 역시 홀란드라는 걸 또 보여줬고, 월드컵 못 나간 분풀이를 또 해줬고, 전체적으로 선수들 마레즈라든지 그릴리시 이런 애들도 시간 좀 조율도 해줬고, 에버턴은 지금 <laughs> 위기에 지금 닥쳐있기 때문에 조만간 감독도 잘릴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크콩0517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답이 없는 수준에다가 끽해야 잘하는 게 잘 버티는 건데 과연 맨시티 파괴력을 잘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조만간 얘도 잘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1마인이면 솔직히 2마인이면 조금 생각을 해볼 것 같은데 1마인이면 맨시티가 마인 해주지 않을까요?
울산이상민님 애드벌룬 1000개 감사합니다.
마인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이 이거는 또 3.5잖아요. 3.5는 언더 볼게요. 3.5 언더 보는 이유는 결국엔 그거죠. 에버턴이 빵골 넣을 것 같아요. 빵골. 에버턴 빵골 넣을 것 같아갖고 맨시티가 4골 박았나 한 3골? 뭐 2골 요 정도 선으로 끝나지 않을까라는 느낌. 그래도 수비만 주구장창 좀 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언더. 그다음 울산 이상민님 또 애드벌룬 감사드리고, 울산 사시나 보네. 울산 이상민님 닉네임이 지역과 자기 이름을 걸어놓고 하다니. 뉴캐슬 대 리즈. 뉴캐슬은 칼럼 윌슨 미정이고 이삭 결장. 리즈는 뱀포드 미정인데 아마 안 나올 것 같고, 시니스텔라도 결장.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리즈가 지난 경기에 못 나왔던 삼선의 핵이라 할 수 있는 아담스와 그다음에 측면에 서머빌이 복귀를 한다는 거, 그런 부분은 좀 나올 수 있죠. 그런 부분. 그리고 윌슨이란다. 칼럼 윌슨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사실상 없어도 됐죠. 지금 앞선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처럼 크리스 우드의 조엘링턴, 요새 알미론이 존나 잘해. 예, 알미론. 요 인간이 요새 보니까 폼이 확실히 좋더라고. 요 인간. 각각의 팀마다 이제 좀 눈에 띄는 애가 있는데 요 인간이 확실히 잘해. 예, 뉴캐슬이 그러면서 좀 앞선에 원동력도 생기고 골도 잘 만들어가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다. 뉴캐슬 지금 돈 쓴 값 계속 해주고 있죠. 지금 몇 연승이고 리그 경기만 봤을 때 보자. 둘, 넷, 여섯, 여섯, 6연승. 6연승 중이네요. 무패까지 합치면은 거의 10경기 이상 무패 행진 가고 있고, 또 홈에서도 계속적으로 리그 수준으로 봤을 때 4경기 4연승이죠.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컵 경기 빼고 좀 잘 나갑니다. 공수 밸런스도 잘 잡혀있는 팀이기도 하고, 반대로 리즈는 지난 경기 물론 맨시티긴 했는데 역시나 공격적인 측면에서 보여주지 못했고, 감독 바뀌고 나서는 좀 살아난다 싶다 하긴 하는데 아직까지 좀 상위권 팀들과의 대결에서는 좀 벅찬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오늘 경기도 뉴캐슬이 물론 옛날에 뉴캐슬이었으면 또 해볼만 하겠지. 근데 지금의 뉴캐슬은 확실히 다 공수가 확실히 잘 잡혀있는 상태에다가 리즈가 만약에 뭔가를 보여준다면 저는 다음 경기라 생각해요.
MJW28KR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가 웨스트햄과의 경기입니다.
조갱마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웨스트햄도 지금 나락으로 가고 있는데 리즈가 충분히 홈에서 경기가 해볼만 하다. 이 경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이 경기는 저는 뭐 리즈가 뭐 아까 말했듯이 나머지 뭐 아담스라든지 서머빌이 복귀했다고 해도 그래도 뉴캐슬 쪽이 뭐 안정감도 확실히 더 나은 것 같다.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이 경기는 오버 볼게요. 물론 이제 뉴캐슬이 홈에서 경기했을 때 클린 시트 경기를 많이 하면서 1점차 승부를 많이 가져간 건 사실인데 리즈 생각하면은 못 이겼어. 언더를 못 이겼어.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를 생각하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오버도 뭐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뉴캐슬도 확실히 알미론 살아났고 앞선에 이 질적인 패스도 그렇고 뭐 결정력도 괜찮게 보여주고 있고. 돈 존나 꼴고 화나서 맨유 갈라는데 괜찮나요? 맨유 경기는 아까 오후에 분석을 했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 맨유 지금 못 갈 텐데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NJSKY 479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단폴로 안 됩니다. 단폴 일부러 막아놨어요. 꼼수 부릴까봐 막아놨다. 아쉽지만은 맨유는 걸 수가 없습니다.
KHMG 70만 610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부터 분노를 하시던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clears throat> 그 울산 날두님 그 경기 그니까 하고 있는 경기 중계를 하지 말라, 뭐 중계까지는 아닌데 언급을 하지 말라 했는데 왜 언급을 하실까? 저희의 인내심을 또 시험하게 하시는 건가? 말하면 분명히 블랙이라 했는데, 울산 날두님 자주 보시는 분인 건 알긴 하는데 팬클럽이 안 돼 있어서 뭔가 살랑살랑 거리긴 한데 한 번만 넘어가 드릴게요. 뭐 골을 넣었다, 뭐 퇴장당했다 그렇게까지는 안 했으니까. 라이브 스코어 다음 회차 왜 안 나오는지 아시나요? 나왔는데요 이미. <laughs> 이미 나왔는데 뭐가 안 나와. <laughs> 5시에 떴어요. 5시. 5시에 떴는데 뭐가 안 나온다. 그 배트맨 들어가면 있어요. 이 1회차 떴잖아요. 자, 브라이턴 대 아스날. 자, 요 경기. 일단은 브라이턴이 또 역시나 뭐 맥알리스터 휴식 그대로 주고 많이 뛰었죠, 아르헨티나 때. 그리고 뭐 얘는 결장 휴식 줄 거고, 휴식, 그 다음에 웰백, 웹스터, 얘네는 지난 경기 결장했죠. 수비수와 뭐 앞선. 근데 오늘도 아마 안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거기다가 이제 오늘은 추가적으로 카이세도가 징계로 결장을 합니다. 징계 경고 누적으로 해서 추가가 됐다는 거죠. 반대로 아스날은 뭐 토미야스, 뭐 도미야스, 영어 발음, 니온진 풀백 미정이고 그대로 스미스로, 뭐 제수스, 뭐 넬슨 백업 공격수 결장입니다. 오히려 카이세도 빠진 게 크죠. 왜냐면 브라이턴이 뭐 라인을 구성할 때 3선에는 보통 메갈리스터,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는 메갈리스터와 그 다음에 이 카이세도로 거의 하죠. 아니면 뭐 그로스라든지 쓰긴 한데, 원래 전형적으로 보는 이제 3선 미드 라인이 둘 다 빠진다는 거, 그런 뭐다 중앙이 부실하다는 거. 물론 1선, 2선은 있죠. 뭐 토르사르라든지 랄라나, 그 다음에 니온진, 미토마, 마치 있긴 한데, 그래도 수비 쪽을 좀 할 수 있는, 수비 체격을 고쳐줄 수 있는 이 두 친구들이 빠지는 부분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 근데 그런 건 있죠. 아스날이 희한하게 또 브라이턴만 만나면은 작년도 생각했을 때도 한 번도 못 이겼고, 그 다음에 올 시즌에 컵 경기에서도 3대1로 뒤져버리고, 물론 그때 뭐 베스트는 총 가동 안 되긴 한데, 그런 거 보면은 의외로 막 브라이턴 상대로 아스날이 좀 힘을 잘 못 쓴다. 물론 작년에야 포터 감독이었고 올해는 포터 감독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컵 경기에서 두드려 맞은 거면은 뭔가가 있죠. 근데 지금 킹스날 아무도 막을 수 없다. 가스날 막을 수 없다. 리그컵에서 패배한 아스날, 작년에도 홈에서도 지고 원정에서도 묵해고, 지금은 또 포터 감독이 아니고 컵 경기와 다르게 이제 베스트를 쓸 수 있는 부분, 지금 부카요 사카의 절정적인 이 골 감각, 그 다음 마르틴레도 괜찮고 은케티아 나온다고 그때 누가 뭐라 뭐라 했는데 그래도 은케티아 할 만큼 해요.
장하다단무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제수스가 없어서 그렇지. 지금이 딱 복수할 기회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배당을 아스날이 좀 많이 준 거는 결국에는 상대 전적에서 최근까지 뭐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게 꿀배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특이점도 뭐 하나 있다. 맞대결에서 역사상 뭐 홈에서 이 브라이턴 홈에서 연물을 캔 적은 없다. 승패로 갈릴 것 같다. 그런 특이점도 있다. 그러면 아스날 쪽을 저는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스날 승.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굳이 보면 오버. 저는 이게 승이 더 나아 보인다 생각합니다. 근데 두 팀의 득점력 생각하면 오버도 뭐 괜찮죠. 근데 의외로 아스날이 원정에서 클린 시트 경기를 좀 이번 시즌 자주 하죠. 그 부분이 조금 걸리는 부분. 경기는 킹스날 가도록 하겠습니다. 킹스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이제 바셀 경기는 없죠. 10시 경기라서 빼버렸습니다. 이 나쁜 이 배트맨 토사장. 자, 소시 대 오사수나. 소시는 메리노, 그 다음에 사디크 플러스 뭐 서브 애들 결장, 그 다음에 오사수나는 비달 결장입니다. 뭐 소시는 뭐 미드필더인 중앙 미드필더 메리노가 징계로 빠지고 얘는 뭐 데리고 온 공격수죠. 근데 부상으로 뭐 계속 안 나오고 있고, 오사수나는 풀백에 비달이 빠지긴 한데 페냐가 있죠. 그래서 뭐 크게 타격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소시에 드디어 그 인간이 경기를 뛸 수가 있죠. 누구? 오야르사발. 이 인간 도대체 부상으로 뭐 계속 쉬고 있다가 월드컵 끝나니까 이제 뛸 수 있네. 근데 얘가 나와서 바로 보여줄 수 있을까? 너무 많이 쉬기도 했고 초장기 부상이기도 했고 공격수가 돌아오긴 했습니다. 근데 기대감은 뭐 모르겠어요. 일단은 한 경기를 까봐야 알 것 같다 라는 부분. 근데 도움은 되겠지 뭐. 안 쓸 수도 있고 이거만 감독 마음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공격에 조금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친구가 있다. 이 부분이 좀 중요하죠. 왜냐하면 소시에다드 팀 자체가 애초에 뭐 공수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팀이기도 하고 앞선에서 파괴적으로 뭐 골을 넣고 하는 친구들은 잘 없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죠. 요새 보면은 그 세룰로스인가 그 인간이 잘해주고 있긴 한데 아무튼 옵션적인 부분이 생겼다. 그리고 오사수나도 뭐 문제가 아니라 문제될 부분은 딱히 없죠. 오사수나도 올 시즌 생각하면은 뭐 나름 뭐 준수합니다. 성적도 준수하고 중위권 유지하고 있고 원정에서의 경기력도 아주 뭐 못 봐줄 정도도 아니고 얘네도 마찬가지죠. 공수 밸런스 잘 잡힌 팀이고 특히나 앞선에 이제 아빌라가 예전처럼 이제 부상으로 계속 빠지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꾸준히 나오고 그리고 골도 잘 박아주고 있죠. 그런 부분 역시나 여기도 무시할 수 없긴 하고 그리고 이 경기 자체가 이거 무슨 더비였더라 이거? 이것도 더비인데 이게 뭐였더라? 바스크 더비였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이것도 뭐 더비인데 예. 맞나? 아닌데 뭐 더비였던 것 같은데 바스크 더비 맞나? 기억이 잘 안 난다. 이것도 무슨 더비 경기예요. 그래서 좀 빡셀 거예요. 빡세지만은 근데 빡세긴 한데 그 안달루시아 더비처럼 그 베티스랑 세비야 걔네처럼 희한하게도 오사수나가 더비 경기긴 한데 소시에다 상대로는 근 몇 년간 몇십 년간 거의 원정에서 이긴 적이 없죠. 당연 올 시즌에는 그래도 폼이 좀 괜찮긴 한데 그러면 좀 뭔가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지만은 그래도 소시 홈에서는 뭐 믿을만 하고 뭐 항상 좀 우위를 가져갔던 부분, 오히려 뭐 결정적인 측면에서도 크게 후달릴 부분 없고 오히려 뭐 조금 더 이득이 볼 수 있는 오야르사발이 돌아왔다는 것도 그렇고 경기는 그래도 소시승 한번 볼게요.
마음은 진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이 두 팀 생각하면은 치고받고보다는 또 더비 특성상 그런 부분도 있고 언더 쪽을 찍어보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바스크 더비 맞죠? 더비가 얘네는 그거야 막 그 지역이 세 개씩 포함돼 있어가지고 그 맞네. 내 기억이 맞구만.
프리미엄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 프리미엄 KK님 감사드리고 마음은 진짜님 감사드리고 그 다음 일곱 번째 요 경기도 더비죠 여러분. 요 경기도 더비입니다. 여러분이 잘 모르시는 더비들이 좀 있긴 하겠지만 요 경기도 더비예요. 요 경기는 무슨 더비냐? 발렌시아 더비예요. 발렌시아 더비. 이름 그대로 발렌시아, 레반테, 비아레알 얘네 쪽이 발렌시아 더비죠. 이것도 더비 경기. 아무튼 그렇고 비아레알은 코클랭, 로셀소 결장, 그리고 발렌시아는 뭐 풀입니다.
비아레알이 좀 빠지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도 좋은 점이 있죠. 뭐 단주마라든지 모레노, 제라드 모레노가 뭐 복귀를 해서 이제 스쿼드 라인에 들어가 있다. 앞선의 공격력 답답했죠. 그 에메리 나가기 전에 진짜 골 넣을 인간들이 없었어요. 개끔찍한 애들, 뭐 피노, 뭐 후르벨트, 뭐 추쿠에제, 그 아직도 기억난다. 그 뭐야, 내가 욕한 애, 그 젊은 애, 그 새끼가 도대체 몇 골을 쳐넣친지 모르겠네. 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왜? 아무 잭슨이었나? 아무튼 그 인간. 아무튼 뭐 그래도 이제 단주마라든지 모레노가 이제 폼 자체를 좀 많이 회복했으니까 괜찮겠죠. 얘는 뭐 월드컵 전에도 벤치에는 있었는데 잘 많이 못됐죠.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그럼 나아지긴 할 거다. 그리고 발렌시아는 풀이고. 그치, 잭슨 그 인간. 그 인간이 도대체 몇 골을 쳐날리는 거야 그거. 나이 어린 놈이 좀 잘 좀 하면 되는데 더럽게 못하네. 이제는 걔를 잘 볼 일이 없겠지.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이 경기 자체에 유리한 조건 쪽은 비아레알이긴 합니다. 홈이란 이점도 있고, 특히나 발렌시아는 원정보다는 홈에서 좀 더 믿는 팀이죠. 근데 올 시즌 생각하면은 초반에 뭐 빌바오전이라든지 라요전이라든지 그런 전에서 역시나 <laughs> 발렌시아는 홈만 가야 된다 느껴졌는데, 또 그 후의 경기들에서는 원정에 뭐 소시를 만나든 세비야를 만나든 뭐 잘 비벼줬던 그런 부분.
베어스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네, 바르셀로나는 미발매예요. 10시 경기, 그 DB 경기 있잖아요.
베라니모님 구독 3개월 감사합니다.
그것도 미발매입니다. 미발매. 예, 참고하시고. 아무튼 그렇고, 발렌시아가 원정에서 조금 그렇긴 하고, 반대로 비아레알은 홈에서 계속적으로 강점을 보이긴 합니다. 근데 최근에 마요르카전 그 월드컵 전에 뒤졌죠. 2대0 진 거 끔찍했어요. 근데 이 경기에서 감독이 바뀌었잖아요. 감독. 지금 비아레알의 감독이 키케 세티엔 아닙니까? 내가 싫어하는 감독. 이 인간. 베티스 있던 시절에는 뭐 괜찮겠는데 바셀 가고 나서는 똥 쌌죠. 똥 싸고 바로 뭐 1년도 못 채우고 나가리 됐고 여기로 왔다. 난 이 인간이 하는 플레이 자체가 마음에 안 들어. 비아레알이 물론 선수층이 두텁기도 하고 나름 뭐 잘 짜져 있는 팀이라서 어떻게 해서든 그래도 중위권 이상은 갈 팀이긴 한데 좀 무능해요, 이 인간이. 그 베티스 시절에는 잘했는데 바셀 오고 똥망하고 그 공백기가 또 있어. 한 1, 2년간 이제 감독을 못했단 말이지. 여전히 좀 답답해요. 그리고 최근에 그래도 1승은 따긴 했지. 그 에스파뇰전에서. 여전히 얘는 나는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고. 그리고 발렌시아도 원정이라서 좀 꺼림칙하긴 한데 그리고 더비 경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경기 자체에 또 특이점이 하나가 있어요.
NJSKY479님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새해
아이고 또 479님 또 150개, 아 유일하게 아이고 또 새해 복 받으라면서 풍선까지 싸주시고, 물론 표는 보내드리지만은 또 50개까지 얹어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드릴 건 없고 퀵뷰 한 2개 드리면 되겠죠. 아무튼 이 경기에 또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 특이점이 뭐냐면은 어딨냐, 잠깐만요. 여기 있다. 비아레알이 물론 어제 헤타페 것도 깨지긴 했는데 뭐 그런 거 생각하면 뭐 셀타랑 그 뭐야 하나 더 있었잖아. 스카디스, 그건 또 들어왔잖아요. 특이점이 무조건 100%다 이건 아닌데 이런 것도 있다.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비아레알이 홈에서 발렌시아 상대로 경기했을 때 최대가 3연승이에요. 최대가 3연승. 92-93 시즌 처음 만났을 때부터. 오늘 이기면은 이제 뭐 4연승까지도 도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긴 한데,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뭐 비아레알이 뭐 홈이란 조건은 좋지만 키케 세티엔 감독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의 경기 물론 이제 갑자기 들어와갖고 선발 맞히는 것도 있긴 한데 전술적인 부분이 저는 바셀 이후로 봤을 때 개똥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는 발렌시아가 원정에서도 지금 아주 못한 상태도 아니고 결장자도 딱히 없고 풀 라인업이라면 그래도 안진마 정도까지는 충분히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래서 뭐 저런 특이점도 있고 여기는 발렌시아 프랜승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이 경기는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비아레알이 뭐 최근까지 득점 못하겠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앞선이 그래도 돌아왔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 발렌시아 자체는 올 시즌 생각하면은 오히려 치고받고의 경기들을 주로 많이 했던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그래서 더비 경기 또 비아레알이 홈이다, 무섭다, 못 갈 것 같아, 오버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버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뭐 얼마 남지 않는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또 모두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요 경기 오버도 뭐 나빠 보이지 않는다. 기록식 가면 이거 오버 괜찮아 보이네. 아무튼.